할렐루야. 그레이스 교회에서 진행하는 수요모닝 큐티의 홍대권 목사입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하나님은 어떻게 의로우시며 사람들의 죄를 사하여 줄 수 있냐는 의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해 줄 때도 그 사람의 잘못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또 용서하는 우리도 언젠가 비슷한 죄를 지을지도 모르는 부족함 속에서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완벽할 수 없는 인간의 용서와 사죄 속에서 우리는 울고 웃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용서는 의미가 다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이유에 대해 확실하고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우리가 실수하는 이유는 우리의 심성이 완벽하지 않은 것을 알면서도 그 사실을 완벽하게 이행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는 이유는 그의 성품이 완벽하기에 용서할 수 있는 범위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이해 불가능한 영역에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다고 말이죠. 저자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역을 뛰어넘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 경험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분의 하나님 되심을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 마음과 내일 마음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매번 다릅니다. 그래서 항상 옳을 수도 없고 항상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께서는 그럴 이유가 없으신 분입니다. 따라서 그분은 오늘도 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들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분의 완벽하심이 우리를 오늘도 선한 길로 이끄시는 것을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